안녕하세요, 판다큐입니다. 보글보글 찌개가 끓는 소리로 시작해 보았습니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올 때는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라면 뜨끈한 국물이 있는 찌개가 땡기는데요. 그래서 우연히 갔지만 알고 보니 유명한 맛집이었던 곳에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안산에 있는 맛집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저는 사실 부대찌개가 텁텁한 것보다는 약간 맑은 스타일이 좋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고기가 좀 제대로 들어가야 국물이 뭔가 완성되는 느낌이더라고요. 보시는 부대찌개는 우삼겹 부대찌개입니다. 양도 푸짐한 편이고 라면도 뭐 찌개용 라면이 아니라 일반 라면을 그대로 주시더라고요. 주차장도 편했습니다. 또 갈 거냐고 묻는다면 다시 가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아주 거하지 않은 식사용으로는 이곳만한 곳이 없는데 돈가스와 탕수육도 메뉴에 있었는데 다음에는 이 메뉴를 한번 좀 먹어봐야겠습니다. 맛이 담백한 스타일의 푸짐한 부대찌개를 찾으신다면 아마 딱 맞는 곳이 이곳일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식당 사장님들이 많이 힘드신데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곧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어, 확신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뜨리마카시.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